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좌석을 정돈해 주십시오. 성원이 됐죠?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28회 국회 제2차 교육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및 제2항 2024 회계연도 결산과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 제3항부터 제29항까지 27건의 법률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예결소위 조정훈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십시오.
네, 국회 교육위 예산결산기금 심사소위원회 위원장 조정훈입니다. 2024년 회계연도 우리 위원회 소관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하여 소위원회에서 심사한 결과를 위원님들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우리 소위원회는 2024년 회계연도 교육부 및 국가교육위원회 소관의 결산 및 교육부 소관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해 심도 있게 심사한 결과 각각 정부 원안대로 의결하되 국회법 제84조 제2항에 따라 총 88건의 시정요구사항과 총 8건의 부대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먼저 교육부에 대해서는 보통 교부금은 학생 수의 변화에 더욱 민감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기준 재정 수요 방식을 적극적으로 개편하도록 시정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국립대학 시설 확충 사업은 각 대학의 실제 수요를 구체적으로 반영하여 예산 편성에 반영하도록 시정을 요구하였으며, 그 밖에 교과용 도서 개발 및 보급 사업에 근거 없는 민간 위탁 사업비 집행, 교육발전 특구 시범 사업을 지역 현안 특별교부금 대상 사업으로 추진한 것의 적절성 등 8건의 시정, 6건의 주의, 68건의 제도 개선 등 총 82건의 시정 요구사항과 7건의 부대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국가교육위원회에 대해서는 국가교육위원회 운영 지원 사업에서 국민참여위원회의 역할 강화를 위한 위원들의 참여 독려 방안을 마련하도록 제도 개선을 요구하는 등 총 6건의 시정 요구사항과 1건의 부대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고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정훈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소위원회에서 결산을 성실하고 꼼꼼하게 심사해 주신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보고받은 결산 심사 결과에 대해서 혹시 질의할 위원님 계십니까? 네, 질의할 위원님 없으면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4 회계연도 교육부 및 국가교육위원회 소관 결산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2024 회계연도 교육부 소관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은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법안소위 고민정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십시오.
법안심사 소위원장 고민정입니다. 우리 소위원회는 지난 7월 22일과 8월 25일 법안심사 소위원회를 개최하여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 23건의 안건을 심의하였습니다. 심의한 23건의 안건 중 3건은 원안 의결, 4건은 수정 의결하였고 나머지 16건의 법률안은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4건의 위원회 대안으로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소위원회에서 심사 의결한 법률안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김문수 의원, 정성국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2건의 개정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사립유치원의 설립 경영자가 유치원을 폐쇄하려면 절차 및 전원조치 계획을 학부모에게 미리 통지하고 유치원 원장이 보호자에게 3회 이상 유아 건강검진을 안내한 경우에는 건강검진 의무 미이행에 따른 과태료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김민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사립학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사립학교의 재정 건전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기금운용심의회의 회계 또는 재무 관련 외부 전문가인 위원을 현행 1명 이상에서 2명 이상으로 확대하려는 내용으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김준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학교시설사업 촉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개발 제한구역 내에 이미 조성된 학교 내 시설을 건축하려는 경우에 건축 허가에 관한 특례를 규정하는 내용으로 부칙의 시행일을 공포한 날부터로 수정하여 의결했습니다. 다음으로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김준혁 의원, 주호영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두 건의 개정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재해 유족급여 수급 대상 유족 중 자녀 및 손자녀의 연령 기준을 19세 미만에서 25세 미만으로 상향하고 사학연금 수급권에 대하여 양육비 채권이 있는 경우 연금 수급권을 압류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김문수 의원이 대표 발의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의 공표 시기에 대한 규정이 미비한 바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의 조사 분석 등에 대한 필요한 시간을 감안하여 학교폭력 실태조사가 완료된 날부터 120일 이내에 결과를 공표함으로써 학교폭력 실태 파악이 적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정 의결했습니다. 김민전 의원이 대표 발의한 평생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전공대학 교원을 국가 상훈 대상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하고 복무, 국내 연수와 재교육에 관하여 국공립학교 교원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도록 하는 내용으로 원안 의결하였습니다. 김대식 의원이 대표 발의한 취업 후 학자금 상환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자립지원 대상자의 학자금 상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아동복지법에 따른 자립지원 대상자를 이자 면제 대상으로 포함하는 내용으로 원안 의결했습니다. 영유아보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성일종, 서지영, 이개호, 정을호 의원, 전진숙 의원 등이 각각 대표 발의한 5건의 개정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어린이집의 설치 운영만을 목적으로 하는 사회복지법인이 영유아 수가 크게 감소하는 등 그 목적의 달성이 어려워 해산할 경우 자녀 재산을 처분 계획서에서 정한 자에게 귀속시키거나 유사 목적 법인의 설립을 위한 재산으로 출연할 수 있도록 특례를 신설하고 다른 사회복지 사업으로 목적 사업을 변경 추가하는 경우 필요한 행정 재정적 지원의 근거를 마련하되 해산 및 자녀재산 처분에 관한 특례 규정은 이 법 시행일부터 7년간 효력을 갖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조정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국공립 대안학교의 학교 회계 설치를 의무화하고 대안학교가 교육정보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으로 현행법 체계에 맞춰 인건비 등을 지원받는 대안학교는 정보 시스템을 반드시 이용하도록 하는 등 수정 의결했습니다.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정성호, 김용태, 추미애, 민형배, 송옥주, 이준석, 이해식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7건의 개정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지역의 교육 서비스 수요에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시도교육감이 지방의회, 주민, 학부모 등의 의견을 들어 교육지원청을 설치 폐지 또는 통합 분리할 수 있도록 하고 교육지원청의 명칭, 조직과 운영에 필요한 사항 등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범위에서 시도의 조례로 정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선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장애인 평생교육 법안은 모든 장애인이 평생교육 참여 기회를 골고루 받을 수 있도록 기본계획, 시행계획에 관한 사항, 교육기관의 운영에 관한 사항, 전문자격 제도 운영에 관한 사항 등을 규정하려는 것으로 평생교육법상 전달체계 및 심의체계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며 법 시행 준비기간이 필요한 점을 고려해 시행일을 이 법이 공포된 날로부터 1년 6개월 후로 수정 의결했습니다. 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민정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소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사실 지난 우리 대통령 탄핵 국면부터 또 대통령 보궐선거 또 오늘 현재까지 우리 법안 처리가 사실 많이 미흡합니다. 그래서 우리 고민정 간사님 새로 또 간사직을 이제 맡게 되셨으니까요. 우리 정기국회 시작하면 우리 법안 소위를 좀 자주 열어주셔서 좀 밀려있는 우리 법안에 대한 심사 그리고 좀 성과 이 부분 좀 꼭 책임지시고 진행해 주셔서 고맙겠습니다. 보고받은 법안 심사 결과에 대해 토론할 위원님 계십니까? 네, 질의할 위원님들 없으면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부터 제28항까지 개정안들은 소위원회에서 조문별로 충실히 심사했기 때문에 위원회 축조 심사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및 제4항 두 건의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고 이를 통합 조정한 제5항 유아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6항 사립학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학교시설사업촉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수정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시죠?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및 제9항 두 건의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고 이를 통합 조정한 제10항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1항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수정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2항 평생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3항 취업 후 학자금 상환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4항부터 제18항까지 5건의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고 이를 통합 조정한 제19항 영유아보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0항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수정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1항부터 제27항까지 7건의 법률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고 이를 통합 조정한 제28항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국회법 제58조 5항에 따라 재정법률안에 대한 축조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국회법 제58조 5항은 축조심사는 위원회 의결로 생략할 수 있다. 다만 재정법률안과 전부개정법률안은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사일정 제29항에 대한 축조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법안의 제명과 제1조부터 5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없으시면 다음으로 제6조부터 제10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다음으로 제11조부터 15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세요? 다음으로 제16조부터 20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다음으로 제21조부터 제25조까지에 대한 의견 있는 위원님 계십니까? 다음으로 제26조부터 제30조까지에 대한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다음으로 제31조부터 제37조까지 부칙에 대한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없으시므로 이상으로 의사일정 제29항에 대한 축조심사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9항 장애인 평생교육법안은 소위원회 심사 결과를 반영해서 수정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앞서 의결한 법률안은 신속한 처리를 위해 국회법 제66조 및 제79조의 2에 따라 추계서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시죠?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결사항의 경미한 자구 정리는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률안 및 결산 의결과 관련해 최은옥 차관의 인사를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영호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활동에도 불구하고 영유아 보육법을 포함한 11건의 법률안, 2024 회계연도 교육부 소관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의결해 주신 것에 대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의결해 주신 법안이 법사위와 본회의에서도 원만하게 통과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법안 심의 과정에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지적하시고 대안에 제시해 주신 사항들은 하위 법령의 정비와 법령 운영 과정에서 그 취지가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이번 결산안 심의 과정에서 지적해 주시고 고견을 주신 사안에 대해서는 빠른 시일 내에 조치하고 향후 정책 수립과 교육재정 운영에 충실히 반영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위원장님과 법안심사소위원회 소위원장님, 예산결산심사소위원회 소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우리 부가 추진하는 정책 등에 대해 지속적인 협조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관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결산 관련해서 이배용 위원장님의 인사를 듣겠습니다.
존경하는 김영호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 활동에도 2024 회계연도 국가교육위원회 소관 세입 세출 결산의 건을 의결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결산 심사를 위해 애써주신 예산결산 심사소위원회 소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의 노고에 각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더불어서 법안소 심사소위원회 위원장님, 위원님들께도 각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결산안 심사 과정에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지적해 주시고 당부해 주신 사항들은 앞으로 예산을 집행하고 위원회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성실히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국가교육위원회가 우리 미래교육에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신뢰받는 교육정책의 기틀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8월 27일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 이배용 감사합니다.
네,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말 이번 법안소위에서 장애인 평생교육법을 잘 통과시켜 주셨는데 제가 재선 국회의원 지난 21대 국회 법안 소위 때도 굉장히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 위원님들께서 이 장애인 평생교육법에 대한 입장 차이가 조금씩은 있었는데 그래도 우리 고민정 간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법안 소위에서 각자의 입장을 조금씩 조정해서 그 조정한 것은 아마 이제 평생교육법의 과정 속에서 장애인들이 자칫 뭐 소외된다든지 차별받을 것들을 좀 우려해서 아마 여야 의원님들께서 장애인 평생교육법을 잘 합의 통과시켜 주신 것 같습니다. 위원장으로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여튼 지난 법안 소위 모든 참여했던 모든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 아마 장애인 분들도 조금씩은 입장이 다르신 것 같지만 아마 우리 법안 소위에서 의결한 이 위원님들의 진심은 잘 전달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위원님들 오늘 고생하셨고요. 교육부 차관과 국가교육위원장을 비롯한 정부 관계자, 수석 전문위원과 보좌진 등 국회 관계자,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